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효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최상위급으로 이 등산을 목적으로 한다, 그냥 산행 목적으로 등산화를 구매해서 등산 시에만 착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주저없이 구매하셔도 될 수 있는 마나슬루입니다. 최상위급 마스터 플랜 등산화 마나슬루. 마나슬루는 다크 브라운과 네이비로 나오는데, 브라운이 판매량이 80%, 네이비가 한 20~30% 그 정도 나가는 제품으로, 요 등산화 이 캠프라인에서 나오는 등산화 중에 지금 최상위급 모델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항상 두 짝과 여불끈 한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요 등산화의 특징은 이렇게 보면 아주 훌륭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누벅 가죽과 FG 가죽으로 형성되어 있고, 외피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끈 사용 설명서도 첨부가 되겠지만은 이 최고의 특징은 끈 미끄럼 방지 장치가 두 군데 있다. 끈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이 요 등산화는 두 군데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 하는 게 제일 큰 이유가 요 선택할 수 있는 게고, 하이컷 등산화로 이 목 높이도 높고 무게도 265mm 기준으로 805g이 나가니까 무게 자체도 묵직하게 신었을 때 발이 안에 들어가면은 내 집 안에 들어갔다, 그냥 푹 딱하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착용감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끈에서 최고 여기는 지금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요 끈이 미끄럼 방지 장치가 여기서 첫 번째 이렇게 제껴졌을 때랑 안쪽으로 밀려갔을 때랑 요 상태에는 끈이 느슨해지는 게 없다. 밖으로 제껴졌을 때는 끈이 느슨해진다. 그 역할을 한다 하는 게랑, 그 다음에는 모든 등산화들은 끈을 묶을 때 이렇게 갔다가 되돌아가는 역할, 여기서 이렇게 되돌아오는 역할을 하도록 되어 있는 게 요 등산화의 특징인데, 요 내용은 사진으로도 첨부를 하지만은 양쪽 다 이렇게 맸을 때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하면은, 여기 첫 번째는 요 부분, 네 번째 고리, 두 번째는 여기 끈이 밑으로는 느슨해질 일이 전혀 없습니다. 산행을 시작해서 마칠 때까지 끈이 여기까지는 타이트하게 되어 있고 이 밑으로 느슨해질 일이 없는데, 이게 없을 때는 여기서 매듭을 지어 가지고 사람들이 묶어가 다니는 사람도 많이 있었죠. 여기 자꾸 느슨해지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다 하는 게고, 보시면은 방수 누벅에 까만 부분은 테라케어입니다. 테라케어 방수. 방수 누벅에 테라케어 방수 FG 가지고 방수 누벅 테라케어 FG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고리는 7개 고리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고리 자체가 아주 튼튼하게 밑에 요 4개까지 고리 다르고 위쪽에 있는 고리 끈을 밖으로 뺐다 끼웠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되어 있다 하는 거랑, 여기 부분에 고어텍스가 붙어 있고 이 부분에도 캠프라인이라고 이렇게 마크를 글자를 새기어서 회사를 되게 강조를 했고, 여기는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마스터 플랜 컬렉션 최상위급 등산화를 상징한다. 이 뜻을 여기에 햇바닥 부분에다 딱 넣어놨고, 내피는 고어텍스 4way의 메쉬, 고어텍스 4way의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PU midsole인데, PU midsole이 요 회색 부분이 하는 역할은 폭닥한 거, 충격을 완화해 준다. 완충작용을 한다. 인솔 가죽 깔창에서 한번 충격을 잡아주지만은 요 부분에서 한 번 더 충격을 잡아주니까 우리가 산행 시에 발이 편안하다. 폭닥한 느낌을 준다. 피로도를 줄여준다. 충격 흡수를 해서 그런 역할을 한다 하는 게고, 단 이 제품이 오래 묵은 제품을 사면 이 부분이 잘 떨어집니다. 여기가 이 ridge edge 고무창이랑 PU midsole 이 부분이 분해가 잘 된다 하는 거, 떨어진다 하는 건데, 신상품을 샀을 땐 그럴 일이 전혀 없으니까 아마 10년, 20년, 10년 넘고 5년, 7년, 10년 이래 되면 이 부분이 산행 중에 떨어질 염려가 좀 있다. 내가 산을 자주 가거나 이러면 전혀 그런 염려는 할 필요가 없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고 여기 바닥가래를 할 때는 이 부분 pylon midsole 이 부분까지 교체가 다 되니까 그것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맨 밑창은 ridge edge 고무창입니다. 이렇게 ridge edge 고무창은 여기 까만 부분부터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앞에 코까지 해갖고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ridge edge 고무창의 특징은 한국산에 강하고 바위에쩍쩍 붙는다. 그 이유로 이 등산화 자체가 회사에서 광고도 없이 지금 판매 매출이 많이 일어나는 이유는 등산 동호인들 입소문에 의해서 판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구매 만족도 또한 많이 잘 나오고 아주 특급으로 나오니까 이 회사가 광고도 안 하고 판매를 많이 이루어지고 완판까지 막 계속 나가는 그런 형태니까, 등산을 목적으로 나는 등산화를 등산할 때만 신겠다, 적극 추천합니다. 그냥 뭐 튼튼하게 중장거리 산행에 아주 탁월하게 여기 제작되어 있는 제품이니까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그로는 고어텍스 태그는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지만은 신발에 여기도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고어텍스라고 붙어 있고 name tag에도 붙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ridge edge 고무창 붙어 있고, 그 다음 메모리 폼 깔창, 뭐 사용 설명서랑 뭐 이런 거 붙어 있는데, 가격은 여기 보면 38만 5천원에 캠프라인 등산화가 기본 DC가 20%면 30만 8천원 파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우리가 인터넷상이나 홈페이지나 어디 가면 30만 8천원, 매장가도 30만 8천원입니다. 저희 스틱코리아에서 조금의 변화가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고 세밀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여름 제품들도 많고 뭐 동계용도 있고 한데 지금은 여름 제품들이 불티나게 나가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같이 구매해서 택배비 3,000원을 아낄 수 있는 그런 팁도 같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